가평 빠지에 기분 좋게 놀러 갔습니다. 플라이피쉬를 재밌게 타고 좀 더 스릴 있어 보이는 땅콩 보트를 선택했죠. 보트에 앉아서 출발하는 순간 뭔가 음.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속도가 너무 빠르고 보트가 붕 뜨는 느낌이 들었죠. 그렇게 커브를 급격하게 도는 순간 내 몸도 붕 떠서 그대로 보트 위에 떨어졌고 그 순간 허리에 극심한 통증이 올라왔습니다. 운행이 끝났지만 몸을 움직일 수 없어서 결국 응급차에 실려서 병원으로 이동했고 척추골절이라는 진단을 받게 됐습니다. 기분 좋게 놀러간 자리에서 이런 큰 사고를 당하면 정말 당황스럽고 막막합니다. 치료는 어떻게 받아야 할지, 업체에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합의금은 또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걱정이 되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런 빠지에서 놀다가 다쳤을 때 사고 초기부터 보상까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이 절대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겁니다. 사고가 나면 업체에서 먼저 보험을 접수해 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실제로 정말 괜찮은 업체는 보험 접수 먼저 해주겠다고 연락 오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업체는 아무런 연락도 없어요. 그래서 결국엔 여러분이 직접 연락을 하셔야 됩니다. 병원에서 진단받은 내용을 간단하게 전달하시고요, 보험 접수해주세요 라고 요청하시면 됩니다. 보험을 들었는지 물어볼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접수 요청하시면 돼요. 보험 접수를 요청하고 나면 보험사로부터 전화가 옵니다. 보통은 보험사에서 현장 조사자가 배정될 거라고 안내하는데요. 근데 간혹 일부 보험사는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보상 한도가 백만 원이다. 아, 순간 머리가 띵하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습니다. 입원도 해야 되고 수술도 해야 되는데 한도가 백만 원이라니요. 오백만 원 넘게 병원비가 들 것 같은데 이게 말이 되나 싶죠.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보험사는 여러분에게 구내치료비 특별약관이라는 걸 기준으로 안내한 거예요. 업체 측의 과실 여부가 명확하지 않을 경우엔 보험사가 약관에 따라서 백만 원 한도로만 보상하는데 그 내용을 안내한 거거든요. 그런데 대부분 사고 내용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빠지 사고에서 업체 책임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안전교육을 제대로 안 했거나 기구 설명을 대충 하거나 그렇게 태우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연락을 받았다고 해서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요. 업체 측의 과실을 입증해서 배상 책임으로 접수가 되게끔 해야 됩니다. 배상 책임으로 접수가 되면 손해사정 업체의 현장 조사자가 배정됩니다. 명함을 보내오고요, 서류 몇 가지 요청하면서 만나자고 연락이 올 거예요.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바로 사고 경위서입니다. 사고 경위서는요, 여러분의 과실 비율을 판단하는 핵심 자료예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걸 대충 써서 제출하시거든요. 그러면 나중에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어요. 사고 경위서 작성하실 때는 내 과실은 최대한 배제하고 업체 측이 미흡했던 점을 중심으로 작성하셔야 됩니다. 안전교육이 없었다든지 뭐 그런 부분을 꼭 강조하셔야 돼요. 조사를 받고 나면 본격적으로 곧 퇴원하실 시기일 텐데요. 여기서 조금은 당황스러운 이야기를 들으셨을 거예요. 치료비를 먼저 결제하고 나중에 보상받으세요 라고 하는 거죠. 교통사고와는 좀 다르죠. 교통사고는 보험사가 병원에 직접 비용을 지급하는 반면에 수상레저 배상책임보험은 구조가 달라요. 건강보험으로 먼저 치료받고 이후에 청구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생각보다 부담이 되는데요. 그래서 실손보험이 있으신 분들은 치료비를 결제하고 바로 실손보험 청구하시고요. 실손이 없으신 분들은 가지급금 제도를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지출한 치료비, 이런 손해들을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미리 청구해서 받아볼 수 있어요. 치료가 끝났고 보험사에 관련 서류를 다 제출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합의금 이야기가 나오겠죠. 여러분이 받게 될 금액 대부분 오백만 원을 넘기기가 어렵습니다. 많아야 팔백에서 구백만 원, 경우에 따라서 이백에서 삼백만 원을 제시하기도 해요. 교통사고로 다친 사람 보면 몇 천만 원 받는 사람도 많던데 이런 생각 드실 거거든요. 그 이유는 간단해요. 합의금 항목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 하나가 빠져 있습니다. 바로 일실수입이죠. 골절이나 인대파열 같은 부상은 치료가 끝나도 후유증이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노동능력 상실에 따른 손해를 인정받아야 됩니다. 이걸 반영한 금액이 바로 일실수입이에요. 배상책임보험은요, 이 항목을 교통사고처럼 능동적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피해자가 모든 걸 입증해야만 검토하는 구조예요. 그래서 일실수입을 인정받으려면 후유장애 진단서를 받아야 됩니다. 어깨가 안 돌아가고 통증이 계속되고 생활에 불편함이 있다면 그 증상을 근거로 진단서를 받는 거죠. 그리고 이건 꼭 수술한 주치의에게 받을 필요는 없어요. 내가 다친 부위에 관련된 전문의에게 받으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아무 병원에서 아무렇게나 받으시면 안 됩니다. 전문가의 자문을 받고 준비를 하셔야 손해액을 계산할 때 제대로 반영할 수가 있습니다. 후유장애 진단서를 제출하면 보험사가 바로 인정해줄까요? 현실은 그렇지 않겠죠. 보험사는 합의금을 줄이기 위해서 극히 적은 부분만 인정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끝까지 잘 대응하셔야 돼요. 필요하다면 의료 재감정 등을 통해서 내 증상과 손해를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도록 끝까지 밀고 나가셔야 됩니다. 사고라는 게 정말 아무 예고 없이 찾아오잖아요. 기분 좋게 놀러 갔다가 병원에 실려가게 되고, 치료비 걱정에 보상까지 알아봐야 되고, 내가 뭘 잘못한 것도 아닌데 설명하고 증명해야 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 모든 과정이 처음인 분들에게 벅찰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단 한 분이라도 이런 상황에서 억울하게 손해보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사고를 당한 건 억울하지만 그 이후 과정에서까지 억울함이 더해지는 일은 없어야 되잖아요. 여러분이 빠지사고로 다치셨거나 어떻게 보상받아야 할지 막막한 분들이 계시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요. 꼭 연락주세요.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